혹시 업무 중 사고나 질병으로 일을 할 수 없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산재보상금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보상, 과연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충격적인 금액까지 모두 공개해드립니다. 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산재보상을 제대로 준비하세요. 안녕하세요. 손지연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산재가 인정되는 경우에 지급되는 산재보상금에 대해 구체적인 보상의 종류와 금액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재 신청 절차가 진행됨에 따라 시기별로 지급되는 보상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재를 처음 신청하는 것을 최초 요양신청이라고 합니다. 최초 요양신청이 승인이 되는 경우 근로복지공단은 결정통지서에 요양기간을 명시하여 등기로 보내줍니다. 인정된 요양기간 동안 지급되는 대표적인 두 가지 보상이 있습니다. 바로 휴업급여와 요양급여입니다. 휴업급여는 인정된 요양기간 동안 지급되는 생계비입니다. 휴업급여는 요양기간 동안 평균임금의 칠십 퍼센트가 지급이 됩니다. 평균임금은 산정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소급해서 삼 개월간 지급받은 모든 임금의 합산액을 그 기간의 일수로 나눈 금액입니다. 산정사유가 발생했다라는 것은 업무상 사고의 경우에는 사고 발생일, 업무상 질병의 경우에는 최초 진단일을 의미합니다. 휴업급여는 해당 상병으로 인해서 업무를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생계비 명목으로 지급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요양기간 동안 업무를 수행함으로 인해서 수익이 발생하게 되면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특수하게 일용직 근로자분들의 경우 통상근로계수라고 해서 평균 임금의 칠십 퍼센트인 휴업급여에 추가로 영 점 칠삼을 곱한 금액이 지급됩니다. 이 경우에도 한 달 평균 근무일수 등에 따라 제외될 수 있으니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요양급여입니다. 요양급여는 병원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입원비, 치료비, 약제비, 수술비 등 치료로 인해 발생한 모든 비용에서 비급여 항목을 제외한 금액이 보상금으로 지급됩니다. 이외에도 간병비, 이송비 등의 보상이 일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 지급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산재로 요양급여를 지급을 받는 경우에도 비급여 항목은 지급이 되지 않고 있으며 이 비급여 항목의 비율이 생각보다 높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자분이 요양급여가 들어왔는데 이것만 들어오는 게 맞나요? 라는 질문을 다시 하시는 경우도 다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산재보상으로 지급받지 못한 비용에 대해서는 근제, 개인보험 등으로 보완이 가능한지 별도로 검토해 봐야 됩니다. 다이얼로앤컨설팅 노무법인에는 내부적으로 보험 전문 피엠팀이 구성이 되어 있으며 손해사정 법인과의 협약도 잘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요양기간이 끝난 후의 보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초 요양 신청을 통해서 인정된 요양기간이 끝나는 경우, 즉 요양이 종결이 되는 경우 신체에 남은 후유장애에 대해서 장애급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요양이 종결된다는 것의 의미는 몸이 백 퍼센트 원래 상태로 돌아왔다는 의미가 아니고 치료에 따라 증상이 더 호전되지 않는 상태, 즉 증상이 고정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장애급여는 장애 등급에 따라 지급액이 달라집니다. 장애 등급은 산재로 인한 노동력 상실의 정도에 따라 일 급부터 십사 급까지가 부여됩니다. 부여된 등급별로 정해진 일수에 따라서 보상금이 지급이 됩니다. 장애급여는 일 급부터 삼 급까지는 연금, 사 급부터 칠 급은 연금과 일시금 선택, 그리고 팔 급부터 십사 급까지는 일시금으로 지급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업무상 사유로 인해서 근로자가 사망에 이른 경우에 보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상 사고로 인한 사망, 업무상 질병이 발생한 이후에 요양 중의 사망 모두 이에 해당합니다. 업무상 사유로 인해서 사망까지 이르게 된 경우에는 유족급여와 장례비가 지급됩니다. 유족급여의 형태에는 연금과 일시금이 있습니다. 수급권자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연금으로 지급이 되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유족에게 일시금으로 보상금이 지급됩니다. 여기서 수급권자란 법에서 규정한 요건에 해당하는 생계를 같이 하는 유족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배우자, 이십오 세 미만의 자녀, 육십 세 이상의 부모, 조부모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유족급여가 연금으로 지급되는 경우에는 연금을 지급받는 자의 선택에 의해 반액 일시금, 반액 연금의 지급도 가능합니다. 다만 이 경우에 전액을 일시금으로 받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수급권자가 존재하지 않아서 일시금으로 유족급여가 지급되는 경우에는 천삼백 일분의 평균 임금이 유족에게 일시금으로 지급됩니다. 장례비는 유족이 장제를 지낸 경우에는 백이십 일분의 평균 임금이 지급이 되며 유족 이외의 자가 장제 실행자인 경우에는 장제 실행자에게 실제로 장례를 치르는 데 사용된 비용만큼 장례비가 지급됩니다.
대표적인 산재보상의 유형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으며 말씀드린 보상 이외의 보상이나 구체적인 금액이 궁금하신 경우에는 사실관계에 맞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으므로 상담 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래 댓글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 손지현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